칠월달 한국의 생산 소비 투자가 트리플 감소를 하고 있다. 한국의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이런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투자자들이 절대 믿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정부나 한국은행에서 말해주는 경제 전망이에요. 대체 왜 믿으면 안 될까요? 정부나 한국은행에서 만약에 아, 우리나라 한국 경기 둔화되고 앞으로 침체 올 수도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실물 경제에서 누가 투자를 하겠어요? 경제가 나빠지고 침체될 수도 있다는데 잠깐 좀 투자 좀 미룰까? 아니면 어떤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도 아, 내가 왜 지금 해야 되지? 하면서 좀 더 미루자. 이렇게 돼요. 주식시장도 어떻습니까? 경기 침체 올 거라 그러니까 주식을 매도하고 난리가 나겠죠. 자, 이렇게 한국은행이나 정부가 사실대로 얘기한다. 그러면 정말 사회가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지금은 뭐 별로 안 좋지만 다음 분기에는 좋아질 겁니다. 하반기에는 좋아질 겁니다 하면서 상저하고 맨날 그 얘기 굉장히 많이 하죠. 이렇게 안 좋아져도 좋아진다고 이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기획재정부에서 이렇게 발표하면서 지금 우리나라 경제 굉장히 안 좋지만 이거 일시적인 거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정말 우리 손으로 확인해서 찾아낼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뭐냐? 우리나라의 산업 생산 지표입니다. 산업 생산은 광업, 공업, 그러니까 공업이 제조업이죠. 건설업, 서비스업, 공공행정 등에서 산출된 실질적인 생산량이에요. 이천이십 년을 백으로 놓고 실제적인 수량으로 산출량을 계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반영이 되나요? 안 되나요? <laughs> 네, 당연히 반영이 안 됩니다. 실질 생산량만 기준으로 한 거죠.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 계속 실질 생산량은 쭉 증가를 해왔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인구도 늘어나고 점점 사회가 발전하고 경제가 발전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뭔가 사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렇게 산업 생산이 뚝뚝 떨어지는 기간이 나오죠. 이 말은 무슨 소리냐? 그만큼 수요가 급감했기 때문에 생산량이 감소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실물 경제가 둔화되고 침체됐기 때문에 자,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구간들이 나오고, 이게 쭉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근까지 우리나라 산업 생산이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우리나라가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이 소리를 그대로 반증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는 뭐 경기가 둔화 상태라는 거 우리가 알겠는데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산업 생산의 이 세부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어느 정도 예측이 됩니다. 자, 먼저 세부 항목 중에 서비스업의 산업 생산, 즉 실질 생산량과 건설업의 산업 생산, 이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볼 텐데, 서비스업에는 뭐가 포함이 되냐? 음식이라든가 이제 숙박업, 레크레이션, 통신, 금융, 보험 등이 여기에 포함이 돼요. 미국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서비스업이 경제를 지탱해주고 있다. 이걸 알 수 있죠. 그럼 현재까지 서비스업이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산업 생산을 예, 끌어올려주고 있었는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게 계속 올라갈까? 아니면 횡보할까? 아니면 떨어질까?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일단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경기 침체가 오거나 둔화가 와도 웬만해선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뭐 자고 생활하는, 이게 필수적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품목들이 이 다 서비스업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경제가 어려워진다고 우리가 뭐 밥을 한 끼밖에 안 먹는 것도 아니고 머리를 안 깎는 것도 아니고 뭐 택배를 직접 가가지고 가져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서비스업들은 대부분 경기 변화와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서비스업은 그렇게 크게 요동치진 않는데, 최근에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죠. 우리나라의 지금 주담대가 다시 육 퍼센트로 올라오는 등 대출금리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사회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돈이 굉장히 좀 제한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외식도 많이 하고 여행도 많이 가고 싶어도 금리가 굉장히 높고 대출이 쉽지 않고, 조금 이따 나올 주택 관련된 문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소비가 조금 줄어들 수 있는 이런 환경은 조금 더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서비스업은 원래 경기 변화에 큰 영향은 안 받겠지만 앞으로 뭐 서비스업이 획기적으로 올라간다 이거보다는 완만하게 상승하거나 이렇게 횡보한다 이렇게 전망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건설업의 산업 생산도 쭉 올려주면서 전체적인 산업 생산을 끌어올려준 파트예요. 특히 아파트 공사 실적이 증가하면서 건설업의 산업 생산이 올라갔는데, 자, 그렇다면 건설업은 앞으로 뭐 올라갈 거냐 떨어질 거냐 아니면 횡보할 거냐 산업 생산이 어떻게 될까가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다 알죠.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미국 경제지표가 아니라 한국의 산업 생산이기 때문에 다 압니다. 첫 번째로 아파트 거래량을 보면 어느 정도 건설의 경기, 건설 상황을 좀 예측할 수 있죠. 거래량이 막 늘고 증가하고 이러는 국면이 당연히 건설 업황이 좋아지는 국면이고, 거래량이 완전 바닥을 기고 있다. <laughs> 예, 아예 거래가 안 된다. 그러면 당연히 건설 업황이 나빠지는 거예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량이 최고점을 찍고 최근에 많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조금 회복되고 있는데 여전히 굉장히 낮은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 이걸 알 수 있습니다. 획기적으로 살아날 만한 이런 뭐 선행지표라든가 이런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나타나지 않고 있죠. 특히 이 분양 내용과 똑같은 건설 수주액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건설사에서 아파트를 분양하잖아요. 그럼 이게 다음 달에 이 데이터가 건설 수주액 통계로 잡힙니다. 분양을 알 수 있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월별 자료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 전체적인 흐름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건설 수주액이 쭉 늘어났다가, 즉 분양이 굉장히 많이 되다가 그 다음부터 쭉 떨어져서 최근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 내리막을 걷고 있다. 일단 분양을 해야 뭐 아파트를 짓고 뭐 하고 하는 거니까 이 건설 수주액도 건설 부분의 산업 생산을 선행하는 지표라고 볼 수 있죠. 이 월별 자료 말고 분기 자료를 보면 조금 더 명확한데 역시나 똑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정점을 찍고 최근까지 계속 떨어지는 흐름. 역시나 분양, 이 건설 수주 자료도 계속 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건설업도 획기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죠. 앞으로 오히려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전체 산업 생산에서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업과 건설업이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산업 생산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한국 광업 및 공업 산업 생산을 보겠습니다. 이제 공업이 제조업이죠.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일단 우리나라의 광공업 산업 생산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쯤에 고점을 찍고 최근까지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어요. 이게 떨어지면서 전체 산업 생산을 횡보하게 만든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제조업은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전체 수출 비중 중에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반도체 업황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도체 업황이 좋을 때 설비 투자도 많이 하고 관련된 부품이라든가 기계 설비 같은 이런 부분들이 파급적으로 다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광공업에서. 그렇다면 앞으로 반도체 업황이 어떻게 될까? 요거에 따라서 광공업이 위로 올라가느냐, 뭐 횡보하느냐, 떨어지느냐 방향이 결정될 거예요. 근데 먼저 정부 의견을 보겠습니다. 삼 개월 연속 흑자다. 반도체 수출 개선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 뉴스가 나오는데 정부에서는 반도체 수출이 계속 개선 흐름을 전월 대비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반도체가 개선되면서 전체적인 광공업 산업 생산도 올라가고 경기가 좋아질 거다, 생산이 좋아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실무 전문가들은 좀 다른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일 년 넘게 반등 못한다, 암울한 반도체 전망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반도체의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으로 수출이 돼요. 근데 미중 무역 분쟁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반도체가 중국으로 거의 잘 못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으로 가는 반도체 물량들이 점점 막혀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경기가 앞으로 개선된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고 앞으로 일 년 넘게도 반등하기 힘들 거다. 자, 이런 암울한 전망을 내는 이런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자, 대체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네, 일단 이 부분은 저도 반도체 업계에 근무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명확한 예측을 내놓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업계 전문가들의 의견에 근거가 되는 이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중국으로 반도체가 잘 안 가기 때문에 반도체가 획기적으로 개선되기 어렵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합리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광공업 산업 생산은 앞으로 이렇게 쫙 개선된다고 보기는 좀 어렵겠다. 잘해야 완만하게 상승하든가 아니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겠다. 이 확률을 더 높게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답이 나오죠. 한국 산업 생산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횡보를 하면서 사실상 우리나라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 수 있죠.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세부 항목들을 봤더니 서비스업도 그렇게 획기적으로 뭐 증가하기는 어렵고, 건설업은 오히려 선행지표들이 떨어지면서 앞으로 건설업 산업 생산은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광공업 산업 생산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내리막이었는데 이것조차 획기적으로 확 올라가는 게 아니라 횡보하거나 아니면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산업 생산을 구성하는 주요 요소들이 그렇게 확 올라갈 가능성은 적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기조적인 회복 흐름은 유지 중이다. 이 얘기는 사실상 뭐 그렇게 신뢰가 가진 않는, 예, 세부 내용을 봤더니 예, 오히려 좀 횡보하거나 안 좋아질 가능성이 더 크구나. 이걸 우리가 합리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죠. 자, 일단 우리나라의 생산, 이게 우리나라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생산이 가장 중요한데 또 우리나라 내수, 소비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내수 소비를 한번 살펴보면 이게 한국 소매 판매 총 지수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소매 판매, 우리나라 내수 소비는 어떠냐? 역시 이천이십이 년 요 초까지 굉장히 높게 오르다가 최근에 계속 소매 판매가 떨어지고 있어요. 어쨌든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요 하반기까지 수출이 꽤 잘 되다가 요때부터 떨어져 내린 것, 예, 이것 때문에 지금도 소비도 영향을 받아서 계속 소매 판매도 떨어져 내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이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소매 판매도 계속 떨어졌고 설비 투자도 우리나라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정부의 전망은 어떠냐? 요번 칠월 한 달간 동안은 소매 판매, 설비 투자가 조정을 받았는데 왜 그러냐? 기상악화, 폭우가 내리고 또 자동차의 개별 소비세가 없어지면서 자동차 부분도 그렇고 이게 일시적인 요인에 따라서 이게 발생한 거다. 그래서 앞으로는 소비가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정부는 어떻죠? 예, 무조건 좋아진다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에요. 안 좋아진다 얘기하면은 사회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다. 요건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소비는 어떤 것과 연관이 가장 크죠? 예, 대출이랑 연관이 가장 크겠죠. 일단 사람들이 부동산을 살 때 대출 안 끼고 사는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주담대 금리가 높아진다 그러면 이자 부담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할 여력이 또 줄어들어 있는 상태고, 자동차도 대출받고 뭐 가전제품도 대출받고 일단 대출이 돼야 소비가 늘어나는데, 일단 그런 부분이 지금 굉장히 어렵게 막혀 있다는 거죠. 금리가 높아지는 바람에. 따라서 우리나라 소비가 뭐 획기적으로 정부 의견처럼 앞으로 기조적으로 증가할 거다 이런 전망은 솔직히 좀 아니고, 앞으로 기조적으로 계속 낮아지거나 횡보하거나 잘해봐야 예, 그 정도 수준이 될 거다. 이게 맞는 거죠. 자, 이렇게 수요가 살아나지 않는데 투자가 늘어날 리 없겠죠. 예, 투자도 당연히 소매 판매가 획기적으로 개선되지 않으면 설비 투자도 획기적으로 늘어나긴 힘들다. 특히 이제 설비 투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업황과 연관이 있는데, 앞서 살펴봤지만 반도체가 네, 뭐 정부는 무조건 좋아진다 얘기하고, 업계 전문가들은 중국 문제 때문에 미중 무역 분쟁으로 중국으로 가는 물량이 줄어들어서 설비 투자도 이제 쉽지 않을 거다. 자, 이렇게 하는 의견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칠월 한 달간의 생산, 소비, 투자 트리플 감소가 일어났고, 그리고 팔월, 구월, 뭐 시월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 부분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전반적으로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 오히려 이 부분이 전체 경제 지표를 봤더니 좀 나오죠. 오늘은 우리나라의 생산, 소비, 투자가 전부 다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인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해 봤고, 앞으로 전망 부분도 한번 경제 지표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추측을 해봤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때우지 않죠. 한 달 교육을 진행하는데 매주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리고 산업과 함께 움직이는 종목 기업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죠. 공개된 영상에선 하지 못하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